우리 모두가 온전치 못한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오히려 우리 모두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감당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심 같이 우리 모두가 또한 서로 용납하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 같은 긍휼을 입은 자들로서 마땅하다 하는 그런 권면입니다. 그렇게 되지 못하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바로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행치 않기 때문에 죄를 짓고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서서 정죄하고 판단하는 옳지 못한 행동들을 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생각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다음 주까지 신앙에 먼저 된 자로서 어떤 자세를 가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르는 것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를 가르치고 있는 귀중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늘 이야기해오는 것처럼 믿음이 허약한 자들은 절대로 강한 자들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신앙에 성숙한 사람, 즉 믿음이 강하다는 사람이 약한 자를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성장하지 못한 유치한 모습은 언제나 어린아이처럼 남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끄러운 모습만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진정으로 강한 자라면 마땅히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해 주는 데까지 성숙한 모습을 보일 것이고, 성경은 바로 이런 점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을 읽게 됩니다. 또 주님께서 죄덩어리인 우리를 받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시는 것처럼 우리도 서로 약점을 받아주고 감추어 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귀중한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하겠는데요. 첫째 부분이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책임은 언제나 약한 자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강한 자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는 마태복음 18장 6절의 말씀도 바로 여기 소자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연약한 자, 처음 믿게 되는 자, 또는 어린아이 등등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그런 약한 자를 넘어뜨리는 자는 거기에 대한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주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그랬는데 여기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한다는 마땅히라는 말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ὀφείλω 그런 말로 ὀφειλήματα 등등의 빚이라고 하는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빚지다, 매여있다, 당연하다 그런 의미를 갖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강한 자가 당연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 우리 강한 자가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빚지고 있는 것이다. 이런 의미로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자신이 강한 자라고 생각한다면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할 빚을 지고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그 사람은 진정으로 강한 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강한 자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것이 당연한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이 논리를 다른 면에서 설명하는 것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고 이웃을 기쁘게 할 것이라. 오늘 1절 하반절에서 2절 상반절 그랬죠. 여기 1절에서 3절까지의 기쁘게 기쁘게 기쁘게라고 하는 말이 세 번이 나옵니다. 근데 첫째는 자기를 기쁘게, 두 번째는 이웃을 기쁘게, 그리스도께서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어린아이는 언제나 다른 사람의 만족이나 기쁨을 찾기보다는 자신의 기쁨을 찾는 것이 먼저인 것은 당연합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의 기쁨을 찾을 수 있다면 그는 벌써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사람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당부하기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6장 2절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약한 자들의 짐을 서로 줌으로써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라고 하는 귀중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서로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언제나 상대의 기쁨을 구하려고 할 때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신만의 만족과 기쁨을 찾는 것이야말로 이기적이고 그런 자세에서는 절대로 덕을 세우거나 선을 이룰 수 없습니다. 다른 이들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려고 애쓸 때 비로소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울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쫓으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 15절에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은 내용을 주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아니하셨나니 3절에 그랬는데요. 이것이 바로 모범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했다면 절대로 십자가를 지시지 않으셨을 겁니다. 왜요? 아버지 앞에 마지막에 십자가를 두고 기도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므로 십자가를 지는 것은 절대로 주님의 원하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주님께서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십자가를 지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나는 나의 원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하려는 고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거하면 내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되. 이렇게 보내신 아버지의 원대로 뜻대로 이루기를 원하고 그 아버지의 뜻은 모든 인류가 죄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 것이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내 뜻을 기꺼이 버린다. 이런 고백을 요한복음 5장 30절에 하반절에서 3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시편 69편 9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께 미칠 비방까지도 자신이 기쁘게 감당하셨다고 하는 고백을 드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믿음이 강한 자란 남에게 가는 비방까지도 스스로 감당하려고 그의 욕먹어야 할 약점까지도 스스로 짊어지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형제이고 신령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의 하늘의 가족 사랑을 나타내는 모습인 것이죠. 이 첫 번째 부분을 좀 이해하기 쉬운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고 다음 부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기 이웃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면서 유익을 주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님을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떨어졌다 한 것과 같습니다. 표준 새번역에서 이렇게 이 부분을 번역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늘 이 귀중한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첨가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 4절의 내용입니다. 성경의 교훈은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그 당시의 사람들을 위해 기록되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나를 위해 기록된 말씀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말씀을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드려야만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그 말씀이 우리 심령의 역사에서 빛을 공급하고 생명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에 기록된 바, 그런 말씀은 먼저 기록된 말씀, προγράφω, 미리 기록한 또는 먼저 기록한 이라는 등등의 의미를 가지는 낱말입니다. 그러므로 2000년 전에 기록한 말씀도 6000년 전에 기록한 말씀도 다 나를 위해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믿습니까? 아담에게 하신 말씀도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도 다 나를 위해 기록된 말씀입니다. 내가 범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아무개야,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그러므로 아담에게 외쳤던 말씀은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이고, 아브라함에게 너는 네 아비 친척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신 말씀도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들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이 말씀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몸은 죄악된 세상에 살지만 심령은 벌써 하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과거의 이스라엘 불순종과 그 결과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다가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그렇게 확인을 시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도 같은 교훈을 주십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3장 16절 17절에 말씀의 은혜로운 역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말씀 앞에 있지만 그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를 다르게 경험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말씀을 하는 거지요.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때 그 말씀은 또 믿고 순종하는 자들 속에서 역사한다고 하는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말씀을 그때 그들의 말씀으로만 듣는 사람들과 그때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말씀은 동일하게 오늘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에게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꼭 같은 말씀이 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킬 수 없는가 하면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히브리서 4장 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을 주시는 말씀에 합치지 않으면 그 말씀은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듣는 사람에게 아무 역사도 일으킬 수가 없다고 하는 귀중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하는 오늘 본문 4절의 상반절의 말씀은 어떤 특정한 말씀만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하는 기록으로 봐서 모든 성경 전체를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이해를 해야 옳습니다. 어느 말씀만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 무엇이든지라는 말씀을 헬라어로 보면 호소스, 이것은 everything that, 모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모두 어디든지 그런 말씀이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먼저 기록해 주신 말씀 모두는 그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능력의 역사를 일으키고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게 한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하는 4절 하반절에는 성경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압력을 견디게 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쉽게 요즘 말로 표현으로 뭡니까? 스트레스를 견디게 해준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또한 성경은 우리를 위로하여 소망을 가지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기 안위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요, 파라클레시스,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어근입니다. 옆으로 불러서 타이른다. 또는 옆에 앉혀놓고 애원을 한다. 옆에 앉아서 충고를 한다. 위로를 한다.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꼭 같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어떤 사람에게는 책망만 주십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위로와 소망을 주십니다. 왜 다릅니까? 아마 그럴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바칠 것을 바치려고 했다가 떼어놓고 바치는 사람에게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책망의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내 재산이 임으로 있을 때는 내 것이 아니며 또 팔았을 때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더냐 같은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순종치 못하고 세상에서 오락가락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은 책망밖에 더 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고자 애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늘 그래, 세상은 그런 거야. 하늘에서 내게 큰 위로가 있을 것이다 하는 격려의 말씀을 늘 세상 속에서 어려움 당하고 그리고 조롱당하는 사람들에게 주셨던 말씀으로 위로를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찬송가 531장 찬양을 보면 그렇습니다. 때저물어 날 힘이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땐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세상의 진정한 친구가 누구겠습니까? 세상의 진정한 위로자가 누구겠습니까? 친구겠죠. 그러나 친구가 위로할 수 없는 게 뭡니까? 신앙으로 인해서 핍박받는 겁니다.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의롭게 살려고 하는데 세상으로부터 눈총을 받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의 말씀이 위로를 하신다. 믿습니까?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나를 위로하십니다. 이 칠흑같이 어두운 역사의 밤 가운데서 절망하는 나에게 소망을 끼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들은 그의 백성들을 향한 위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말씀을 아마 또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13장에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고 조카 롯에게 제안했더니 물이 넉넉한 요단들을 택해버리고 자신은 척박하게 보이는 서쪽 땅에 덩그러니 서 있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창세기 13장 14절 하반절에서부터 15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비록 롯이 그 땅을 선택했지만은 그 동쪽도 서쪽도 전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땅은 분명히 옥토가 될 것이다. 그래서 너의 자자손손이 복을 누릴 것이다. 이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척박하다고 아브라함이 내려다봤던 땅은 지금 오렌지와 많은 과일들이 생산이 돼서 세계로 수출하는 그런 복된 젖과 꿀이 흐르는 그대로의 땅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위로의 말씀은 바로 오늘 믿음 때문에 세상에 좋은 것을 다 빼앗기고 서글퍼하는 나를 위로하시는 음성임을 확신하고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세상의 위로를 거절하는 자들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에 격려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위로와 소망을 주십니다. 가라사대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여늘 나여늘 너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인자를 두려워하느냐. 이 위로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왜 사람에게 위로를 구하려고 하느냐? 마음속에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구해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이사야 51장 12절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한 것이며 성경이 주는 인내와 안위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표준 새번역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음성을 여러분 각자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찌 보면 형제가 받을 고난과 손해조차도 내가 내 것으로 받아 그것을 해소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는 반드시 풍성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죠. 세 번째로 오늘 마지막 부분 5절에서 7절의 말씀인데요. 아마 7절은 다음 시간에도 같이 연결해서 생각을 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 나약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내하시면서 위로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믿음 생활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나 저제나 회개를 기다리시고 한없이 격려를 주시면서 기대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게 해서 같은 뜻과 생각을 가지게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이 계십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을 본받지 못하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의 뜻을 받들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지 않으면 믿음의 사람들끼리도 뜻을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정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증언해 주십니다. 빌립보서 1장 8절에 표준 새번역에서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우리가 각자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는 것. 이런 입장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신앙에 있어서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지 않고서는 절대로 뜻을 같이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를 하셨던 것이죠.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23절에 인류를 위한 육신에 계실 때 마지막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그렇게 드리고 계십니다. 이렇게 뜻이 같아졌을 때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6절에 하는 주님의 선하신 의도가 비로소 이루어질 때 하나님 아버지께 합당한 영광이 돌아가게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통령 후보들의 공약처럼 너무 막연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되뇌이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같은 진리 안에서 한 마음과 한 입, 즉 같은 소리를 내지 못한다면 하나님께 영광은 구호에 그칠 뿐 막연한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만 합니다. 영광은 다음 절에도 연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7절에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죄투성이인 우리를 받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앞장에서도 바울 사도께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는 당부를 주신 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투성이 멸망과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를 받아주셨다면, 적어도 그런 마음과 기분을 가진다면 우리에게 못 받을 사람이 세상에 있겠는가? 특히 하나님의 같은 가족이라고 하는 교회 속에서 내가 못 받을 사람이 있겠는가? 내가 대화하기 힘겹고 어려운 대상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각자가 자신을 진실되게 들여다본다면 서로 받지 못할 대상이 없을 것입니다. 죄투성이인 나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면 우리가 못 받아줄 사람이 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언제나 다른 사람들과 구별해서 자신을 높은 경지에 두고 다른 사람들이 감히 접근하지 못할 사람으로 착각해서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가 없는 경우들을 많이 많이 봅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께서 육신으로 이스라엘 땅에 계실 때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그와 같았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신랄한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을 보는데 그와 다르지 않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강자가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또 강자가 약자를 담당해야 되는 것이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법은 이렇게 강한 자들로부터 약한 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세상은 오히려 강자들이 그 법을 악용해서 여전히 약한 자들을 빼앗고 수탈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모든 사람이 범죄해서 동물화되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밀림의 동물에게는 법의 논리보다는 약육강식의 정글의 법이 존재할 뿐이기 때문에 꼭 같은 동물화된 인간 세상 속에 법이라고 하는 것이 법의 역할을 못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교회는 이 하나님의 법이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세상과 다른 정글의 법칙, 짐승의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이기 때문에 교회 속에서는 이 진리가 적어도 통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이 콘크리트 정글에서 구별해내어 자신의 피로 씻기시고 하늘의 사랑의 법에 눈을 뜬 하나님의 백성들, 곧 교회는 달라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법대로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약한 자들의 약점을 받아주고 돌보아 주어야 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것이 바로 모두를 유익하게 하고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에게 올 비방까지도 모두 십자가에서 감당하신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여전히 매주마다 듣는 말씀이 책망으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위로와 소망으로 들리십니까? 그 말씀에 여러분 속에 그렇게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이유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교회 속에서 어떻게 역할을 했는가에 따라서 말씀이 위로로 들려질 수도 있고 또는 책망으로 들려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헤아려야만 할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를 위해서 기록된 것인데 구약의 모세나 여호수아, 사무엘, 이사야뿐만 아니라 전혀 나를 위해서, 나를 교훈하시려고 기록해서 위로와 소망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인내로 지속적으로 우리 각자를 향하여 성경을 통해서 또는 주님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내와 위로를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같은 생각과 뜻을 품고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고 허물 많은 우리를 받으셔서 죄를 씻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에 들어가게 하셨기 때문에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라면 당연히 서로를 약점과 허물에 관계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막연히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연약한 형제를 받아서 약점을 함께 감당하고 같은 뜻을 품어서 한 목소리를 내므로 이 땅의 교회에서부터 주님의 영광을, 이 세상에서부터 주님의 영광을 모두 맛보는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